하나님이여, 하나님이여, 제 딸을 지켜주소서. 이제 저의 딸을 떠나보냅니다. 옆에 있을 땐 걱정 근심뿐이었는데 언제나 정신 차리냐고 늘 타박하고 혀를 찼는데 이제 그 딸이 떠나간다니 기쁘기는커녕 오장육부가 찢어지고 왜 이리 헛헛한지요. 하나님이여, 하나님이여, 그렇게 물단지였어도 삶을 가르고 나온 내 새끼는 회한의 마디가 되어 툭 붉어진 표식입니다. 때론 미워서 제발 좀 시집가라고 타박했는데 이제 그 타박이 눈앞에 있으니 난 얼이 빠져 앞을 볼 수 없고 눈물이 칼이 되어 심장을 도려냅니다. 하나님이여, 하나님이여, 제 딸을 지켜주옵소서. 제가 그동안 뱉은 말이 진심이 아님을 당신은 아십니다. 당신이 사랑이듯 저에게도 딸아이는 사랑입니다. 이제 저는 딸을 지켜줄 수 없습니다. 하나님이여, 저는 이제부터 당신을 붙잡고 환도뼈가 부러지기까지 매달리리다. 저에게 남은 것은 이것뿐이니 저는 절름발이가 되더라도 당신만을 붙잡습니다. 하나님이여, 하나님이여, 제 딸을 지켜주소서. 그러면 제가 좀 살겠나이다. 구멍난 가슴을 당신으로 채우고 먼 발치에서 제 딸을 바라보리이다. 가끔 딸년 소식이 들리면 옛 추억을 소환하고 온통 따뜻했던 순간들만 끄집어내리이다. 하나님이여, 하나님이여, 제 딸을 지켜주소서. 그러면 제가 좀 살겠나이다.